상원의원 로버트 오웬의 발언이 기록되어 있다. 그는 신성동맹의 가장 중요한 공격 목표는 미국이라고 지적했다. 천팔백구십사 년 미 해군 장관 톰슨은 유럽의 군주들이 미국을 파괴하기 위해 사용할 행동부대가 로마교회 제수잇이라고 지적했다. 그리고요, 그 우리 전신기 발명으로 유명한 사무엘 모스죠. 어, 오스트리아의 군주 메테르니히는 무력으로 이 골칫거리 자유대국을 말살시키는 것이 불가능함을 알기 때문에 제수잇 군대를 통해서 그 목표를 달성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음모가 지금 본격적으로 활성화되었고 그 때문에 미국은 지금 수없이 많은 문제에 봉착해 있고 자유의 상실이 지금 임박했다는 이러한 현실에 와 있습니다. 더 볼까요? 제수잇은 종교단체가 아니고 군대 조직이다. 그들은 절대적 권력, 세계적 권력, 온 세상을 단 한 사람의 마음대로 좌우하려는 권력이다. 그들은 못하는 언어가 없고 고백 못할 신조가 없으며 그들이 들어가 교인 행사와 직책 수행을 할 수 없는 교회는 없다. 그들은 루터 교도들과 함께 교황을 비난할 수 있다. 자, 그리고요. 어, 천팔백십오 년에 비엔나 의회가 있었죠. 여러분, 미국이 제수잇을 공격, 제수잇의 그 공격 목표가 될 것과 어떠한 값을 지불하고도 미국을 파괴해야 된다는 결정이 나왔었습니다. 자, 어, 십오 년 비엔나 의회, 이십이 년 또 베로나 의회, 천팔백이십오 년 이탈리아 키에리에서 우리의 목표는 세계 제국이다. 개신교 사상이 존재하는 한 악한 영향은 계속될 것이므로 개신교 신앙을 완전 소멸시키고 교황의 지상 권세를 세계적으로 확장해야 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전직 이 제수 신부였죠. 제수 신부였던 이 찰스 티니키는 로마는 즉시 미 합중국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천주교의 생명에 엄청난 위협이 될 것을 인식했다. 로마 교회는 미국의 지역 간의 분열과 증오를 심기 위해 힘써왔고 남북전쟁은 제수잇의 음흉한 영향이 없었다면 결코 일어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또 이 비비씨 저널리스트였던 아브로 마나타는 바티칸은 미국의 독립선언을 악으로 선언하고 미국의 헌법을 사탄의 문서라 불렀다. 여러분, 제수잇은 자유를 보장하는 법률을 말살하려는 노력을 지금 계속해왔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이 세계의 각종 문제와 특별히 미국 역사상 각종 테러와 오늘날의 이 경제 파탄들을 몰고 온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우연히 갑작스럽게 생겨난 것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대중정부, 민성정부를 파괴시키고 자유를 말살시키고 새로운 정치 시스템을 가져오기 위한 긴 기간의 노력 끝에 이루어진 결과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손에 꾸미고, 지금 이 사진에 보는 대로 자줏빛, 붉은빛, 그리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뭘 가져요? 금잔을 가졌는데, 아, 여러분, 이 사진을 그대로 실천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한다면, 아, 정말 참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나오는 바로 이 음녀가 어, 바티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최근에 이러한 경제 파탄에 있을 때 바티칸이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현 금융 위기는 뭐라고요? 정치에 종교가 필요함을 입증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무엇을 이루기 위한 이런 제스처일까요? 특별히 다니엘서 십일 장 사십삼 절에 보면 그가, 지금 우리가 이 시간에는 다니엘 십일 장을 뭐 다 설명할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정의부터 내려놓겠습니다. 그는 교황권입니다. 교황권이 권세로 애굽의 금, 은, 또 모든 보물, 그리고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 그 모두가 다 교황권의 종이 될 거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예언은 저희가 다른 시간에 충분히 다룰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금과 은과 보물을 다 잡고 나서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 뭐라고요? 아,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합니다. 여러분, 매매를, 매매라는 단어는 경제권입니다. 경제 단어입니다. 자, 누가 모든 경제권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교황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황의 말에 듣지 아니하면 매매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우리에게 초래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지금 곧, 아니 지금 이미 이루어져 가고 있는 현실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유럽을 비롯해서 거의 모든 세계, 모든 국가에 다 중앙은행들이 설립되었죠. 다시 말하면 이 세계 모든 경제권은 한 세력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검은 세력은 세계를 지배하기 위해서 전 세계적인 금융 붕괴를 계획해 왔습니다. 언제 끝내야 할지, 어떻게 마무리해야 할지 이미 결론을 내려놓고 시작했습니다. 그 시기는 그들은 아주 철저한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일반 대중들은 전혀 대처할 능력이 없는 그런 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터뜨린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들이 이렇게 세계 경제를 파탄시키고 그들이 정말 터뜨릴 때가 됐다는 것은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준비되었다는 것을 또한 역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엄청난 핍박을 몰고 올 공포시대의 도래를 허락하는 것입니다.
자, 새로운 영웅, 새로운 시대가 출발할 때가 되었습니다. 자, 그 새로운 시대의 출발점은 무엇부터 시작하는가? 여기 에코로적이라는 이 매거진에 보면 지구의 안전이야말로 전 인류의 바람이며 전 인류를 지키는 것은 유엔이라는 시스템을 깨달아야 할 시점이다라고 했습니다. 또 전 씨에프알 회원이었던 이 씨에프알도 비밀 조직 가운데 하나죠. 그 체스터 워드는 세상에서 가장 권력이 강한 엘리트 집단의 유일한 공동 목적은 미국을 뭐로요? 사회주의 국가, 사회주의 국가로 건설하는 것이며, 자, 제수잇의 목표가 뭐였죠? 미국의 자유를 파괴시키고 독재, 어떤 사회적인 그 정치 시스템으로의 변화가 그들의 어, 바람이었습니다. 자, 사회주의 국가로 건설하는 것이면 일차적으로 유엔을 절대적인 지상 정부로 변환시키는 것이다. 자, 그리고 또 어, 씨에프알의 궁극적인 목표는 사회주의 단일 세계 정부를 수입, 수립하는 것이며 미국을 그 일부로 만드는 것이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자꾸 이 세계 단일 정부 이런 표현들이 아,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한 정부에 다 모든 국가가 뭐 같은 정, 어떤 정책과 결정을 하고 한 명의 독재자가 이러한 이야, 아버지가 밥을 많이 먹기 때문이라는 얘기예요. 참 기가 막힙니다. 한 번은 그 탈북한 여류시인 최진희 씨가 이화여대에서 이런 강의를 했습니다. 배고픔 앞에서는 여성들이 자신의 몸을 팔아도 정당하다. 이러한 얘기를 했을 때 학생들이 와우 말도 안 됩니다 막 그러면서 막 소리칠 때 최진희 씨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죠. 너희가 굶주림에 대해서 아느냐? 너희가 굶어봤느냐? 여러분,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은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굶주림입니다. 경제적 압박입니다. 배고픔입니다. 여러분은 이 위기에 준비되어 있습니까? 세계화 정책의 이 마지막, 어, 종말의 시대 전에 전 세계가 매매권으로 통제될 때 그리스도인들의 이 피난처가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골로 가야 합니다. 스스로 경작해서 자급자족할 수 있는 땅을 구해야 합니다. 토종 씨앗을 저장하고 비료나 농약을 사지 않고 자연 퇴비들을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들은 뉴스인데 청양고추, 또 뭐 청양고추가 어, 어느 나라 거게요? <laughs> 네, 몬산토 회사 겁니다. 한국의 종, 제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죠. 마, 한국의 뭐 모든 종묘도 다 몬산토나 카키에 다 흡수되었는데 제가 어, 바로 그 오늘 들으니까 청양고추도 몬산토가 흡수했다 하더라고요. 더 이상 청양고추를 우리는 몬산토 회사에서 종자를 사서 이제 심어서 먹는 것입니다. 그럼 배고픔 때문에 내 자녀들을 삶아 먹지 않으려거든 시골로 가야 합니다. 자녀들이 배고프다고 울부짖을 때 어쩔 수 없이 짐승의 표, 표를 받지 않으려거든 시골로 가야 합니다.
삼 차 대전은 올 것인가? 여러분, 심각한 경제공황은 전쟁을 일으키기에 좋은 조건을 만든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란, 시리아도 이제는 미국의 침공을 아주 사실화해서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미국의 박해를 받아온 그 남미에서도 반미 성향의 정부가 들어서고 베네수엘라를 선두로 중국이나 러시아 등의 군사적 결속, 결속이 굉장히 심상치 않은 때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더버그 클럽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뭐 이것도 음모 조직 가운데 하나니까 뭐 제가 자세하게 뭐 말할 필요는 없겠죠. 어쨌든 프리메이슨의 실체라고 하는 그런 현존하는 파워 엘리트들의 비밀회의, 빌더버그라고 하는데, 제가 이 빌더버그 클럽에서 아주 흥미로운 대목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 책에 보니까 빌더버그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전 세계를 통제하는 데 있다. 뭐 이 정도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단일 경제, 단일 군사, 단일 정부, 그리고 카톨릭을 앞세워 종교를 통합하고 그 외 모든 종교를 말살하는 것은 빌더버그 그룹이 역점을 두고 있는 최대 사업 중 하나이다. 종교적 이질감으로 빚어지는 갈등을 뿌리채 없애기 위해서는 이들이 꿈꾸는 세계 단일 정부의 종교는 하나의 종교만 있어야 한다는 논리다. 종교재판소는 십육 세기부터 십팔 세기 말 교황권이 몰락하기까지 단지 카톨릭으로 개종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약 칠천만 명을 온갖 잔혹한 고문과 화형으로 학살했다. 이들은 세계 단일 정부가 인정할 유일 종교를 카톨릭으로 설정하고 현재 바티칸이 추진하고 있는 전 세계 종교연합운동을 측면에서 지원하고 있다. 아, 굉장히 흥미롭죠? 다가올 미래에는 종교재판소의 부활은 물론 강제 개종으로 전 세계인이 종교 자유를, 세계인의 종교 자유를 억압하고 탄압할 계획을 세우고 있을지도 모른다. 악몽의 종착역은 지구 전체가 하나의 감옥이 되는 것. 세계 단일 정부가 통제하고 세계 통합군이 감시하며 경제적으로는 세계은행이 관리 감독하고 짐승의 표에 의해 통제되는 인간들이 오직 하나의 군주인 교황을 섬기며 살아가는 곳이다. 아, 여러분, 이게 음모론 책이긴 한데 지금 드린 내용은 이건 음모론으로 치부할 내용이 아닙니다. 자, 이게 다 무슨 얘기인가? 앞으로 우리가 더 깊이 연구할 시간들이 있겠습니다만, 짐승의 우상, 짐승의 표와 관계된 예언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에 공부하겠지만 계시록 십삼 장은 세계를 지배할 종교와 정치의 야합 세력이 출현이 그 예고되어 있고, 그 세력이 자기를 섬기지 않는 자들은 면회를 못하게 할 것이라고 밝혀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저 성경의 고리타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먼 미래에 언젠가는 벌어질 일이 아니라 지금 우리 눈앞에서 실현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교황권이 뭐길래 추락하는 미국을 도와서 다시 떠오르는 새 영웅으로 만들고 또 세계의 위기를 다스릴 영웅으로 떠오른단 말이에요. 도대체 그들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다음 시간에 이 흥미진진한 예언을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요즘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금융시장에는 아직도 이천팔 년 미국에서 시작한 그 금융위기의 여파가 계속되고 제출한, 어, 내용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죠. 전염